음식 중에서도 흔히 뭐 탄수화물, 그리고 기름진 음식, 뭐 튀김 이런 것들 먹으면 여드름이 많이 난다라고 알고 계신데 사실 크게 상관없습니다. 여드름이 많이 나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신경 쓰고 이것 때문에 원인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사실 음식인데요. 기름진 음식을 먹는다고 해서 무조건 피지가 더 많이 올라오는 것도 아니고 실제로 연구를 한 적도 있어요. 한쪽으론 이제 한 환자군은 여드름에 안 좋다는 음식만 매일 먹여보고 한쪽은 굉장히 건강한 식단만 먹여봤을 때 똑같이 여드름이 나는 환자였을 때 차이점이 크게 없더라 라고 연구를 한 것도 있거든요. 그래서 저도 실제로 여드름 치료를 할 때 그렇게 식단 조절을 많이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편은 아니에요. 단 내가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다고 해서 무조건 아무거나 막 드시는 게 아니라 당연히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시는 건 좋으시겠죠. 그리고 내가 뭔가를 먹었을 때 꼭 이렇게 안 좋은 음식뿐만이 아니라 뭔가를 먹었을 때 여드름이 올라오는 게 느껴지면 보통 다음날 바로 트러블이 일어나요. 근데 이걸 몇 번 경험을 해보고 아, 내가 전날 이 음식을 먹었을 때 나는 피부가 조금 트러블이 일어나더라라는 음식이 있으면 꼭 이렇게 남들이 안 좋다라는 음식이 아니더라도 본인은 그 음식이 안 맞으니 음식을 가리는 게 좋습니다. 그러니까 무조건 인터넷이나 어디서나 남들이 안 좋다라고 해서 다 안 드실 필요는 없으시고 내 몸에 안 맞는 음식을 찾으시면 그 음식만 안 드시고 나머지는 그냥 건강하게 골고루 섭취를 해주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.